우와.
이렇게 지금 매달려 있는 게 애벌레 번데기 들어있거든요.
1년에 여왕벌 몇 마리 정도 분양하세요?
작년에는 9,000마리 정도 판매했죠. 일벌이 되냐 여왕벌이 되냐가 결정. 아, 쐈다.
우와.
아, 쐈다.
떴어요?
너무 아프다. 아.
대표님 혹시 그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박찬범이라고 하고요. 리얼비보이 양봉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어이구, 내려가려고 그래요.
<laughs> 오.
이렇게 어제 빼놓은 거거든요.
네. 지금 안에 지금 꿀들이 다 고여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 반짝거리는 거 있잖아요.
네.
그게 꿀이고 여기 껍질로 덮인 것도 다 꿀이에요.
아.
째면은 바로 꿀 나와요.
우와, 여기 안에 꿀이 이렇게 있네요.
네, 반짝거리잖아요, 바로.
우와. 네네네.
이 껍질을 이렇게 걷어내면은 나옵니다.
음.
이게 이제 숙성이 다 됐다는 뜻이에요. 자기들이 원하는 수분 농도로 이 방을 가득 채웠다. 그래서 이제는 문을 닫겠다, 이런 의미예요.
빼신 건 이건 버리는 건가요?
아니요, 이것도 안 버려요. 갖다 놓으면은 벌들이 꿀 있는 거 다 빨아먹고, 그 다음에 남은 밀랍은 저희가 끓여서 밀랍초 만드는 데 써요.
아, 밀랍초가 여기서 나온 거구나.
네.
아, 이거 그럼 지금 이 꿀들 먹어도 되는 건가요?
바로 먹어도 돼요.
아, 진짜요?
네. 이제 유통시키고 나서 먹는 거랑 그 자리에서 먹는 거랑 향 자체가 달라.
바로 먹으면 또 맛있나요? 네.
요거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먹어도 되나요?
네, 요거 그냥 벌집꿀 먹는 것처럼 그대로 씹으시면 돼요.
아, 진짜 먹어도 돼요? 잠시만요.
씹으시고 뭉친 건 뱉으면 돼요.
이게 밀랍이고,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달죠?
엄청 달아요.
네.
근데 이 밀랍도 식감이 좋은데요, 생각보다?
네, 그게 식감이 꽤 괜찮아요.
<laughs> 네. 아, 이걸 이제 이렇게 끼우시는 건가요?
네.
오. 가운데 손 넣어봐도 되나요?
시원해요. 해보세요.
오, 약간 선풍기. 오, 오, 깜짝이야.
또 반대로 돌아요, 또.
아, 우와.
이게 양면이니까 양면 다 꿀을 빼려고 알아서.
네. 오, 우와. 이러면 이제 꿀이 어디에 생긴 거예요?
이렇게 위에 쳐져서 아래로 다 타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몇 판 돌리신 거죠?
9판이요.
9판이면 얼마나 나와요, 꿀이?
9판 정도면은 요 말통 있잖아요. 그거에 한 3분의 1 정도 나올 거예요.
완전 엑기스네요, 진짜.
네.
많이 안 나오구나.
네, 그렇게 많이 나오지.
우와. 같이 오는데, 건더기들이?
건더기들이 많이 오죠.
<laughs> 하나하나 빼시죠?
아, 요거는 이제 이런 채 같은데 또 한 번 더 걸러요. 하나하나.
아, 꿀벌로 태어나 꿀에서 죽는구나.
어깨 포상이다.
<laughs> 모자는 왜 쓰시나요?
이제부터 벌 뚜껑을 열 거기 때문에 모자를 안 쓰면은 얼굴이 더 많이 부을 거예요. 근데 지금 시간에 열어야지 가장 공격을 덜 받아요.
네. 아, 그래요?
벌은 공격하는 벌도 밖에서 일하는 젊은 벌들이 공격을 해요. 지금은 다 일하러 나가 있을 시간이에요.
빈집털이 해야 되구나.
네, 지금 집에 있는 애들은 약간 어린 애들, 걔네들은 공격을 많이 안 해요. 그래서 지금 해야지 그나마 덜 쏘요.
네.
벌도 통마다 성질이 다 달라요. 여왕벌 따라서 일벌의 성격이 달라져요. 네, 여왕벌이 순한 DNA 이런 게 있으면은 일벌도 순해지고, 예민하고 싸나운 종자면은 일벌도 싸나워져요.
진짜요? 우와.
그래서 저희는 종을 좀 이렇게 개량해서 순한 놈들로 많이 배치를 해놔요.
그런 것도 가능해요?
네, 가능해요.
와. 혹시 여기 벌들이 지금 몇 마리쯤 되나요?
벌은 보통 통수로 세요. 한 통에 10,000마리에서 2만 마리 사니까 지금 한 140통 이렇게 있어요. 10,000마리로 잡으면 140만 마리죠.
와. 이건 혹시 뭔가요?
이게 훈연기라고 벌들 작업할 때 좀 내쫓으면서 하는 기계예요.
네.
연기가 나면은 벌들이 이제 불이 난 줄 알고 그 자리에서 피해요.
네.
벌이 싹 없어지니까 작업하기가 더 수월해지는 거죠.
아.
요거 넣어주고 이렇게 하고 뚜껑 덮으면은 이제 여기로 연기가 나요. 아, 냄새랑 색깔, 시기 요런 걸로 구분할 수 있어요.
네. 우와. <gasps> 지금은 이제 아까 말한 꿀 따러 간 애들은 다 나갔고, 얘들은 이제 새끼들이랑 들인 거죠.
네. 청소년 느낌의. 아주 얘네들은 요렇게 해도 별, 예, 달려들질 않아요.
얌전한데요, 생각보다?
왜 그러냐면 비행을 아직 못하는 애들이 대다수라서 그래요.
아.
요 반짝거리는 게 이제 모아온 거거든요.
네.
요거를 집 높이까지 채우면은 얘네들이 아까처럼 껍질을 딱 덮는 거예요.
아, 그때부터 이제 마감.
네. 야, 이 방은 다 찼다. 다음 창고 이런 느낌으로.
다 찼다. 오.
지금은 아직 밖에 나간 애들이 꿀을 많이 안 물어왔을 시간이에요.
네.
만약에 방금 물어온 꿀이면은 이렇게 했을 때 꿀이 후두둑 떨어져요.
네.
좀 묽어서. 근데 요거는 이렇게 흔들어도 안 떨어지잖아요.
근데 이게 왜 점점 꾸덕해지는 거예요?
꿀이라는 거 자체가 수분이 많으면은 바로 상해요. 상하는 시간이 한 달도 안 걸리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얘네들이 겨울에 먹을 수 있는 먹이가 없어져요. 그거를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저장한 다음에 수분을 지속적으로 지들이 날려요. 만약에 수분을 안 날린 꿀을 먹으면은 겨울에 배탈 나고 설사하고 다 죽어요.
상했으니까.
네. 그거를 본능적으로 아는 것 같아요, 얘네들.
이야, 잠깐만. 와, 소리가. 어? 잠깐 소리. 지금 여기도 여왕벌이 있는 거예요?
예, 1층에 있어요. 요거는 마침 여왕벌 번데기를 지었나 안 지었나 점검을 해야 되거든요. 1층을 열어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오.
여왕벌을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여왕벌은 통에 한 마리씩 있는 거죠?
예.
여왕벌이 두 마리면 어떻게 돼요?
여왕벌이 두 마리면은 지들끼리 싸워요. 싸워서 살아남는 놈이 여왕벌이 되는 거예요. 만약에 기존에 왕이 있는데 어떤 여왕벌이 새로 들어왔다. 뭐 길을 잃어서든 무슨 이유에서든 들어왔다.
네.
그때는 일벌이 알아서 먼저 죽여요.
이제 royal suite VIP room 여는 거네요.
아, 그쵸. 우와.
우와. 향이 너무 좋아.
중간에 있는 갈색이 이제 일벌 번데기.
어? 이 주황색들.
예.
우와, 이게 다 번데기예요?
이게. 네.
아, 번데기 이런 식으로 보관하는구나.
예. 방 안에 알을 낳고 번데기 되면은 이렇게 입구를 막아줘요. 그러면 여기 벌 나온다. 지금 한 마리 태어나고 있거든요.
어디, 잠깐만요. 아.
이렇게 지가 알아서 입으로 뜯고 나와요, 이 껍질을.
우와, 잠깐만요. 와, 너무 신기하다. 저기 구멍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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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너무 신기하다. 나오면 이제 애벌레인 거예요?
아니요, 이렇게 다 큰 성충 상태로 나와요.
성충이 나와요.
네.
와. 벌들이 종류가 몇 가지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 판 안에? 네.
세 가지가 있어요. 가장 흔히 보이는 이 벌들, 일벌, 암컷이에요.
일벌. 네. 아, 일벌 암컷이에요?
네, 일벌은 다 암컷이에요.
네.
그리고 퉁퉁하게 보이는 얘네들, 네, 이렇게 얘네 숫벌, 예, 수컷.
통한 애들. 숫벌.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왕벌.
여기 막 붙어 있는데 이건 뭐예요?
요 여왕벌 왕대라 그래가지고 여왕벌 번데기예요.
네. 여왕벌 근데 이미 있는 거 아니에요?
이미 있는데 집이 포화 상태고 더 이상 우리가 여기서 세력을 못 늘리겠다 싶으면은 여왕벌을 새로 만들어요.
어떻게 만들어요, <laughs> 여왕벌을?
이 번데기 있다 그랬잖아요.
네.
입으로 물어서 여기로 옮겨요.
네. 네.
옮긴 다음에 걔한테 로얄 젤리를 먹여서 여왕벌로 만드는 거예요, 일벌들이.
로얄 젤리를 먹으면 일벌이 여왕벌로 진화해요?
예.
포켓몬도 아니고.
포켓몬이에요, 진짜.
진짜 그래요?
네.
너무 신기하다. 뭘 먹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네. 처음 태어나서 3일 동안은 무조건 로얄 젤리를 먹어요. 거기까지는 똑같아요.
네.
거기에서 4일째부터 로얄 젤리를 먹냐 꽃가루를 먹냐에 따라서 일벌이 되냐 여왕벌이 되냐가 결정돼요.
네.
아, 썼다.
우와.
아, 썼다.
쐈어요?
네.
아, 옷 뚫고도 쏘네요?
아, 무조건 뚫죠. 아, 따가워라. 아, 너무 아프다.
아이고.
아.
아니 근데 로열 젤리는 대체 어떤 물질이길래 애들이 그런 걸 가능하게 만들까요?
그래서 신비의 명약이죠. 로얄 젤리를 안 먹고 자란 꿀벌은 수명이 한 50일 정도거든요. 여왕벌은 로얄 젤리를 먹고 태어나니까 5년을 살아요.
진짜 진화의 돌 그 자체인데요?
네, 진화의 돌.
너무 신기하다. 근데 그것도 얘들이 만든다는 거 아니에요?
그쵸. 얘네들이 이제 여기 머리 같은 데에서 인두선이라는 기관이 있는데 거기서 뽑아요.
네. 네.
그다음에 입으로 뱉어가지고 애벌레한테 바로바로 먹이거나 방에 저장하거나 그렇게 해요. 아, 요게 로얄젤리 방이에요.
우와, 이거요?
여기에다가 로얄젤리를 보관하거나 아니면 일벌한테 바로바로 먹이거나 그러는데 지금은 보관해 놓은 게 없네요.
빼먹었구나. 오. 우와.
안에 애벌레 있잖아요. 요게 여왕벌 애벌레예요.
이건 제거를 해주셔야 되나요?
네, 안 그러면은 여기 있는 애들 절반이 가출해요.
아, 가출해서.
네.
얘 왜 주황색 이게 뭐예요?
아, 그게 아까 얘기한 꽃가루예요. 화분.
가져온 거예요?
예.
헐, 어디서 가져왔담?
꽃에서 이제 뒷다리에 뭉쳐서 가져오거든요.
우와, 약간 스킨 같은데요? 꽃가루를 채취한 꿀벌. 얘는 왜 머리 박고 있어요?
이거를 걔는 꿀을 저장하거나 아니면은 먹고 있거나 두 개 중에 하나일 거예요.
네. <laughs> 먹방이구나.
네. 아니면 애벌레한테 먹이를 줄 수도 있고. 정말 다양해요.
여기 숫벌보단 일벌이 많겠네요?
일벌이 훨씬 많죠.
그쵸?
평균적으로 일벌은 2만 마리, 숫벌은 300마리, 여왕벌은 한 마리.
아, 숫벌 엄청 적네요? 여왕벌은 딱 보면 다르게 생겼어요.
일벌이랑 똑같은데 배만 좀 길거든요.
아, 찾기 힘들겠다.
그래서 찾기가 힘들어요.
아. 틀린 그림 찾기 이거 난이도 꽤 높은데요?
네. 네.
우와, 뭐 막 나온다. 뭐예요?
숫벌 애벌레가 칼로 쬐더니 터지는 거예요.
아니.
이게 숫벌 죽이는 거 관련해가지고 동물학대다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실상을 알고 보면 얘네 몇 놈 희생함으로써 벌 전체가 살아요. 꿀벌에는 진드기 응애라는 게 기생하거든요. 숫벌이 등치가 크기 때문에 응애가 숫벌 애벌레에 되게 많이 기생해요. 근데 사람이 이렇게 따주면은 그만큼 그 응애 번식을 줄일 수가 있어요. 근데 안 따주면은 걔네가 나와서 일벌한테 들러붙고 다른 일벌 애벌레를 또 감염시켜요.
숫벌이 그러니까 많이 있을 필요가 없네요. 많이 있으면 안 되네요, 오히려.
네. 네, 숫벌은 적정량이 있는 게 좋고 운명이 참 기구해요. 예.
네, 이제 어떤 거 하시나요?
이제 다른 통에 가서 여왕벌을 유입시키는 작업을 할 거예요.
유입이요?
네.
유입이란 게 어떤 거죠?
여왕벌이 처음부터 자기들이 만드는 경우도 있는데 사람이 이제 여왕벌을 직접 넣어주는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순하고 뭐 산란자라는 이런 종자를 좀 얻으려고 사람이 인공적으로 넣는 경우가 있는데 그 작업을 할 거예요.
여왕벌이 그럼 지금 준비되어 있는 건가요?
예, 통 안에 제가 미리 넣어놨고 오늘은 풀어주고 과연 일벌이 받아주는지 이거를 봐요.
네. 우와. 오.
이제 확인을 해봐야 돼요.
아.
죽였을지 받아줬을지.
우와. 확률이 보통 어떻게 돼요?
아, 이게 기술이어가지고 하는 사람마다 다른데 저는 하면은 한 90%는 다 성공해요.
네. 받아줬으면 좋겠는데.
울음소리가 나는데.
이게 울음소리예요? 지금 들리는 게?
네, 들리시죠?
들리나? 이 약간 애들은 다 웅 하고 우는데 얘는 삑삑 이러고 우네요.
네, 삑삑삑.
우와. 어디 있는 거지?
어딨지?
어디 있는데?
있긴 있나 본데요? 이게 어떻게 있느냐가 제일 중요한 건데 <laughs> 공격받고 있으면 안 되는데.
울음소리가 그친 걸 보니까 죽은 거 아닐까요?
아니, 오히려 이상이 없다는 뜻일 수도 있어. 죽었으면 안 되는데.
애들 막
아, 여기 있다. 여왕벌 공격하고 있는 거 이게.
왜 공격해?
안 받아준 거죠?
헐.
아, 큰일 났다. 그래서 울었네.
어떡해. 거기 있나요?
네.
얘가 여왕벌이에요?
시도를 해봐야 되고요. 예.
그럼 얘는 죽임 당하나요?
최악의 경우엔 죽어요. 너무 많이 얻어맞으면은 죽는데, 아직 팔팔하잖아요.
왜? 네.
공격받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서 이 정도면 괜찮아요.
중요할 때 구해줬네요.
네.
그럼 얘는 다시 넣나요, 여기다?
네, 한 번 더 넣어서 시도해봐야 돼요.
한 번 더.
이렇게 하룻밤 정도 더 재우고 한 번 더 해봐야 돼요.
네. 여왕벌이 우는 소리가 진짜 두드려 맞고 있었던 거구나.
그래서 아까 제가 있긴 있는데 잘 있어야 될 텐데 그랬잖아요. <laughs> 맞고 있었네.
여왕벌은 분양가가 얼마씩 해요, 한 마리에?
한 마리에 10,000원이에요.
화이팅 하렴. 아유, 어떡하니.
힘내라. 네가 들어가야 내가 또 산다.
저기가 이제 묘자리가 될 수도 있고 왕국이 될 수도 있는 거네요, 쟤한테.
그쵸. 성공하면 혁명.
<laughs> 아, 진짜, 진짜 그건데요?
아닙니까? 딱 이거. 딱 그거예요. 요 작업을 지금 몇 개 해야 돼요. 그래서 여왕벌이 여기 있다. 아직 여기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까처럼 되느냐 아니면은, 예, 그건데 이렇게 놓고 원래 있던 자리에다가
받아들여주냐. 꺼내주는 거예요? 아, 얘구나, 얘.
예, 예.
얘.
그래. 한번 정권을 잡아보렴.
아까는 막 둘러싸고 있었잖아요.
네, 두드려 맞고 있었는데.
지금은 린치를 안 당하잖아요.
네.
그러면은 괜찮다는 신호예요.
얘도 이제 탐색 중인 거죠, 이 집을.
예. 그러면서 자기 페로몬을 계속 여기에 뿌리고 있는 거예요.
이제 성공했을 때 만약에 반응 같은 게 있나요?
지금 이 반응이 성공한 반응인데, 예.
네. 아, 반응이에요?
만약 실패했으면은 이 일벌들이 약속이라도 한 것처럼 여왕벌한테 싹 몰려들어요. 근데 지금은 여왕벌이 돌아다니는 걸 가만히 놔두잖아요.
네.
이거면은 성공한 반응이라고 봐요.
해피엔딩도 찍어서 다행이네요.
그러니까요.
뭐 먹여준다.
예.
오, 입주 선물이구나.
그러면 됐어요. 예. 이제부터 알 낳는 기계로 사십시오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행복하게 살려. 여왕벌이 이렇게 탈출하기도 해요? 지금 날아갔다고 하셨는데 하늘로 10,000원이 비행했네요.
날아가 버렸어요. 10,000원이 아니라 이거는 종자로 쓰려고 선별해 놓은 거기 때문에 앞으로 몇 억을 벌어주는 벌인데 <laughs> 아씨 날아가 버려서. 근데 다시 집으로 찾아올 수도 있거든요. 이 통은 잠깐 좀 열어놨다가 일주일 있다가 요것도 봐야 돼요.
일벌들이 막 찾아오진 않아요?
아, 그러진 않아요. 매정해서 딱 산란 시작하기 전까지는 남이에요, 남.
네.
왕 날아감 적어야겠다.
<laughs> 이런 경우가 흔치 않나 봐요.
네, 거의 없어요. 요거 이제 여왕벌 번데기 집을 꺼내서 이번에는 몇 마리가 나올지 다 개수를 세야 돼서,
네. 여왕벌 개수 세는 작업인 거죠?
예, 정확히 여왕벌 번데기 개수 세는 거죠.
근데 개수 여기 지금 다 있는 건가요?
예, 가운데 플라스틱 줄 하나 있잖아요.
이거요.
네, 거기에 여왕벌 번데기가 다 매달려 있어요. 저희가 보통 요 한 틀에 거의 70개에서 100개 정도를 만드는데 얼마나 만들어졌을지를 이제 봐야 돼요, 한번.
네. 아하. 우와.
이렇게 지금 매달려 있는 게 요 안에 애벌레 번데기 들어있거든요.
우와. 네.
투명해서 보이시죠?
네네네.
요게 번데기고
오, 이거를 근데 어떻게 만드는 거예요, 인공적으로?
반원 형태 요 컵 있죠?
네.
여기에다가 로얄 젤리를 조금씩 찍어놔요. 찍어놓고 애벌레를 찾아서 한 마리씩 넣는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서 요대로 넣으면은 일벌들이 이렇게 여왕벌로 만들어져요.
네. 어떻게 만들어주지? 막.
그 애벌레가 로얄 젤리를 먹고 있다는 걸 아니까 얘는 여왕벌이 될 애벌레다라고 인식을 해서 계속 로얄 젤리를 먹여서 육아를 해줘요.
우와. 나머지 비어있는 데들은 뭐 아직 안 나온 건가요? 아니면 안 나오신 건가요?
아, 그건 넣었는데 이제 실패한 거죠.
실패.
예.
이거는 성공률이 어느 정도예요?
5월 달이 피크인데 5월 달에는 거의 한 90 몇 프로 이렇게 성공을 하고요. 이맘때는 한 60% 정도 성공률. 잘 나오면은 그래서 하루에 300마리가 쫙 나오는 날도 있고 평균적으로 한 150마리가 나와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가 다 막혀 있잖아요.
네.
이미 로얄 젤리를 다 먹여놨어요.
아, 얘들은 이제 기다리기만 하는 거구나, 이제 나오는 거를.
네, 네. 나오는 거를 5일 동안 기다리면 돼요.
진화를 다르게 하는 거니까.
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이때 제일 많이 쏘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그래도 생각보다 안 쏘네요.
제가 잘해서 그래요, 사실.
아, 그런 거예요?
요걸 터는 것도 그냥 터는 것 같은데 좀 덜 화나게 터는 방법이 다 있어요.
네. <laughs> 그래요?
네. 약간 뭐랄까, 분명 훔쳐가는데 기분이 좀 덜 나쁘게 그런 게 좀 다 있어요. 아, 이거는 거의 안 되다시피 했네요.
거의 안 됐는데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파괴됐잖아요.
네.
먹이가 없으니까 키울 수가 없어서 파괴시킨 거예요.
강화 실패네요, 진짜.
네, 진짜 강화 실패.
<laughs> 이걸 주사업으로 하신다 그랬는데 그러면 1년에 여왕벌 몇 마리 정도 분양하세요?
예. 일단 작년에는 한 9,000마리 한 것 같고요.
여왕벌 9,000마리요? 그러면 단순 계산만 때려봐도 9천만 원이네요, 매출이.
예, 근데 번데기 상태에서 판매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실제 매출은 9천만 원까지는 안 되는데 9,000마리 정도 판매했죠.
네. 그러면 이제 오전 작업은 다 끝난 건가요?
예, 오전 작업은 다 끝났고 오후부터는 택배 보내고 여왕벌을 또 만들어요.
고생하셨어요, 오전 작업.
고생하셨습니다.
음? 헬라! 있나. 지금부터는 어떤 거 하시나요?
이제 오후 작업 시작인데 택배 보내야 될 게 있어서 그 포장 작업을 해요. 포장하기 전에 저희가 뭐 요청이 들어오면 여왕벌에 점 찍는 작업도 하고 그러거든요.
여왕벌에 점을 찍어요?
네, 여왕벌이 다른 일벌이랑 같이 있으면은 비슷해가지고 잘 안 보여요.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구분이 잘 되게 여왕벌 등에 점 좀 찍어달라.
아.
그 점 찍고 또 여왕벌이 혼자 있으면 죽어요. 얘는 혼자서는 생존이 되게 힘들어서 항상 여기 이제 보시면 되는데 일벌을 몇 마리 같이 잡아서 넣어주거든요.
아침 안에 여왕벌인 거예요?
예, 여왕벌 한 마리랑 일벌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럼 이 일벌이 여왕벌 몸도 청소해주고 밥도 먹여주고 그런 식으로 해요.
이대로 파는 거예요?
예.
그럼 이렇게 한 통 팔면 얼마인가요?
그게 하나에 10,000원.
얘가 아까 말씀 10,000원이구나.
예.
아, 이렇게 파시는 거구나. 이 안에 먹인가요, 이거는?
예, 그게 먹이.
이게 뭐예요? 아까 그 번데기 아니에요, 이거?
네, 맞아요. 아까 보신 번데기고 그 번데기를 부화시키기 위한 틀이에요. 여왕벌은 둘 이상 있으면 무조건 싸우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격리를 해놔야 돼요.
우와.
이게 손이 진짜 많이 가요.
근데 여왕벌들 이렇게 손으로 잡으시잖아요. 얘네는 침 안 놓나요?
네. 침이 있긴 있는데 제 손에는 안 나요.
왜요?
여왕벌 침은 다른 여왕벌을 죽일 때만 써요.
네. 아, 오로지?
예, 그래가지고 요런 번데기가 있잖아요. 자연 상태에서는 이게 한 통에 하나만 생기는 게 아니라 열 몇 개까지도 생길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제일 처음 나온 애가 이런 번데기를 찾아다녀요.
죽일라고?
예, 여기 딱 걸쳐서 여기 옆으로 침을 쑥 밀어 넣어요.
와.
그 침 밀어 넣으면은 침 독을 맞고 안에 있는 놈은 죽어요.
태어나자마자 제일 먼저 하는 게.
예.
하긴 이제 애들이 태어나면 11마리 때 뭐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잖아요, 그러면.
네, 배틀로얄이니까 어떤 놈이 먼저 나올지도 알아요.
진짜.
심지어 이제 곧 나올 것 같은 애들만 골라서 죽여요. 얘를 죽이고 있는 사이에 제가 튀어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쵸. 다 이제 애들 꺼냈나요?
예, 다 꺼냈어.
여기 여왕벌 마킹하는 도구인데, 예.
아, 도구가 있어요? 아, 그냥 이 볼펜으로 찍는 게 아니구나.
아, 예, 요걸로 이제 찍는데 하도 움직이니까 이걸로 딱 고정을 해놓고 찍거든요.
네. 네. 우와. 오.
이 등 검정색이 보이도록 딱 요렇게 못 움직이잖아요.
이제 찍는 거예요?
이때 찍어야 돼요. 요렇게.
<laughs> 살다 살다 여왕벌 등에 점 찍는 것도 보고.
살다 <laughs> 잘못 찍으면 눈에 찍거든요.
헐.
그럼 이제 죽어요.
아, 진짜요?
네.
사실 제가 다음 벌 한번 찍어봐도 되나요? 이럴라 그랬는데.
아, 요거 한번 찍어보세요. 잡는 것까지만 제가 해드릴게요. 여기 딱 머리 아래에 등에다가 딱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까만데요?
예.
까만 데다가 잠시만요.
예.
잠시만요. 오케이. 이렇게
예. 이렇게 문질문질하면서 칠하시면 돼요.
됐어요?
예. 됐어요.
자, 제가 찍은 여왕벌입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별 경험을 다 해보세요. 이제 1벌 담으러 가는 거죠?
예, 여기 여왕벌한테 일벌을 넣어줘야 돼서
지금 이제 같이 가는 일벌 몇 마리들은 새 왕국 소수 정예의 시작이네요, 진짜. 새로운 벌집에
최측근으로 시작하는 거죠. 이렇게 잡고 그냥 털면 지들이 알아서 후두둑 떨어져.
강냉이 도는 거 마냥. 숯벌도 같이 넣나요? 굳이?
의도적으로 넣지는 않아요.
네.
아무런 필요가 없어서.
근데 숯벌이 있어야지 그 생식을 하지 않아요?
또 여왕벌이 교미를 할 때 근처에서 하는 게 아니라 반경 10km 안에서 해요. 어떤 야생벌이 됐든 양봉벌이 됐든 가면 무조건 비행 나가면 교미는 할 수 있어요.
아, 여왕벌도 비행 나가요?
예, 교미할 때만 딱 비행 나가요. 또 숯벌은 이제 교미하는 게 태어난 목적이기 때문에 거의 하루 종일 바깥에서 여왕벌 기다리면서 계속 돌고 있어요.
근데 이게 공급이 적잖아요. 수요가 많고.
그쵸? 그쵸?
숯벌들은 대부분 교미 못하고 죽는 경우가 많겠네요.
그쵸. 대부분은 못하고 죽어요.
일벌과는 분류는 안 해요?
그렇게는 안 해요. 일벌이 애초에 그걸 할 수 있는 생식기가 없어요.
진짜요?
네, 일벌은 생식기를 포기하고 그 생식기가 있는 자리에 독샘이 자리 잡았어요. 그래서 침이 있는 거고.
와, 얘네 진짜 특이한 애들이다.
네.
와, 지금 많이 화나는데 애들?
네.
잠시만, 저 런 좀 칠게요. 다 됐나요?
예, 다 됐습니다.
저기
일단 이건 실패하든 성공하든 왕을 한번 넣어봐야 되는 상황이에요.
극락.
예.
네, 지금은 이제 또 뭐 하시는 건가요?
택배 작업할 거를 다 마무리해가지고 여왕벌을 만들기 위한 작업을 이제 시작해요. 제일 처음으로 벌통을 열어서 애벌레를 가져와야 돼요.
그 애벌레한테 이제 로열 젤리를 먹여주는 거네요?
그쵸. 여기 있는 데서 애벌레를 꺼내는데 요것도 아무거나 안 꺼내요. 종자 좋은 거를 선별해서 팔아야 되기 때문에 또 순한 종자를 찾아서 저희가 선별을 하거든요.
네. 순한 거는 어떻게 구분해요?
이렇게 열었을 때 많이 안 덤벼요. 그래서 이 여왕벌 판매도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일종의 품질이라는 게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 여왕벌 종자를 선별하는 걸 굉장히 신경을 써요. 산란 잘하고 순하고 요런 애들로 제가 맞춰놔야지 또 잘 팔리기 때문에
근데 애들 진짜 순하다.
요렇게 있는데 안 달려드는 거면은 순한 거예요.
진짜 순한 애들이네.
예.
이렇게 해서 일벌은 다 털어내고, 뭐야?
네, 안에 있어요 이제?
예, 하얀 게 안에 있어요.
이쪽이요?
예, 거기, 예, 그 안에 지금 다 애벌레예요.
아, 보인다.
동그랗게. 예, 예.
진짜 애벌레 같이 생겼네요. 딱.
요걸 이제 가져가서 옮겨서 여왕벌로 만드는 거예요.
네. 이거 한 판만 가져가시나요?
네, 요거 한 판만 해도 이쪽에 한 2,000 몇백 마리, 3,000 마리 오늘 다 쓰지도 못해요. 로얄 젤리를 애벌레한테 먹여서 그냥 애벌레가 여왕벌 애벌레가 되도록 만드는 예, 요거예요.
이게 로얄 젤리예요? 우와, 이런 건 한 통에 얼마씩 한다 그랬죠?
요거 아마 이 병에 하면은 7만 원에 팔걸요?
이거요?
예.
7만 원이라고요?
예.
와, 엄청 귀한 거구나 이거.
엄청 귀해요, 로얄젤리. 생산량이 엄청 적어요. 로얄젤리로.
이거는 꿀이랑 달리 일하다 못 드시겠어요.
예. 못 먹죠. 근데 사실은 맛이 없어요. 진짜 쉬워요. 드셔보실래요?
아셔요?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진짜요?
어차피 이거 사람 먹으려고 쓰는 게 아니라서. <laughs>
<laughs> 좀 그렇네요.
비리고 희고 떫고 막 별 안 좋은 맛은 다 느낄 수 있어요.
비리고 시고 떫고.
그게 애벌레예요.
저걸 이제 가져오신다라는 거죠.
예. 여기서도 3일 된 놈들을 찾아서 떠야 돼요.
그건 크기로 아세요?
예, 크기로 알아요.
한 줄을 완성시킨 건가요?
예, 여기 보면은 다 애벌레가 들어있어요.
저기 로얄젤리 밑에 하얀색 아주 작은 것들이 애벌레라고 합니다. 네, 드디어 다 하셨습니다.
지금 완성한 거를 키워주는 벌통으로 갖다 놓고 그렇게 하면은 오늘 작업 이제 마무리.
와, 드디어 마무리인가요? 응. 아까 뭐야, 출장 갔는데 돌아왔겠네요?
네, 지금 앞에 보시면은 다 들어오고 있어요.
아, 들어오는 거예요?
네. 지금 열면 이제 아마 한강
우와, 이거 밀랍 지들이 먹고 있는 거예요?
짓고 있는 걸 거예요.
짓고 있는 거예요?
네.
이제 아까 만든 거 다 여기다 넣으시는 거죠?
네.
여기다 넣으면 이제 애들이 키워주는 거고. 우와, 얘 잡아. 얘 너무 담당 일진 나왔어요. 아, 너무 무서운데? 아, 왜 그래, 왜 그래? 어씨. 아니, 계속 따라다녀. 그냥 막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저를 조질라고 드네요, 진짜.
타겟 딱 정해놓고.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아, 미안해. <laughs> 진짜 미안해. 와, 진짜 너무 화났어, 얘가. 양봉업자도 벌이 무섭나 봐요.
무서워요? <laughs> 안 무서워서 하는 게 아니라 돈이 더 무서워서 하는 거예요.
아. <laughs> 저 이 공간을 벗어나고 싶습니다. 작업이 거의 다 끝났을까요?
하나만 더 넣으면 되는데 최대한 천천히 나오려고요.
네. 아니 아까보다 애들이 확실히 사나워요, 진짜.
<laughs> 네, 그죠? 이게 느껴지죠?
네, 오늘 이제 업무 다 끝나신 걸까요?
예, 오늘 할 일은 다 끝났습니다. 자, 예.
저 이제 마무리해야 되는데 그 마무리 멘트가 필요하잖아요.
네.
양봉으로 이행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양봉이요? 5초만 시간 주세요.
아니요, <laughs>
<laughs> 양봉 하고 싶은 분들 있으면은
양, 봉.
봉 <laughs> 실패, 실패.
기회 한 번이에요. <laughs>
<laughs> 실패.
네, 양봉으로 <laughs> 이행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양,
양아치 같은 친구가 있다면 데려오세요.
봉.
봉침으로 참교육해드립니다.
오.